팔 번 볼게. 요게 이천이십오 학년도 구월 이십일 번 문제인데 이때 구월 시험지가 조금 쉬웠거든. 이게 원래 시험지 난이도란 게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건 아는데 이때는 좀 많이 쉽긴 했어. 대부분의 학생들이 시험지가 쉽다고 느꼈어. 근데 그런 시험지에 이십일 번이거든. 이십일 번이 원래 무게감이 좀 있는 자리잖아. 그러니까 이십이 번 바로 앞자리니까 뭐 옛날에는 주로 지수로그, 그리고 수열이 이십이 번으로 간 다음에는 수투에서 그래도 해석이나 이런 걸 좀 요구하던 문제가 나오는 자리지. 그 자리에 있던 문제야. 한번 풀어봐봐. 최대 오 분 정도 풀어보면 될 것 같아. 지금 답을 낸 학생들은 이게 뭐지 싶을 거야. 문제가 왜 이렇게 허무하게 풀리지? 이런 생각이 들 텐데, 그래서 이게 당시에 쳤던 학생들 그리고 선생님들도 당황을 많이 했거든. 나도 그랬고, 이게 문제가 도대체 뭐지? 이게 문제를 왜 이러고 끝내지? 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내가 볼 때는 이 문제가 질이 낮은 건 맞아. 문제를 좀 대충 마무리한 것 같아. 뭐 내일까지 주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어씨 그럼 빨리 만들어 뭐 이러면서 만든 것 같아. 근데 이 소재가 되게 중요하거든. 이거는 지금 수능이 되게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소재라서 어, 배울 게 좀 있어. 한번 풀어볼게. 여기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래. 그러니까 엑스 삼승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야. 뭐 이렇게 돼 있고, 거기 가운데 있는 거 있지? f의 k 플러스 이에서 에프케이를 빼고 이로 나눈 거. 이게 처음에 보면은 이게 기울기처럼 생겼잖아. 이게 에프엑스의 k에서 k 플러스 이까지 평균 변화율이지. 기울기처럼 생겨서 이 문제를 기울기를 이용해서 어떻게 해석하려고 들면 어, 잘 안 돼. 나는 못했어. 이 기울기가 뭐 그 두 개 사이에 있다는 게 어떻게 읽어지질 않더라고, 기하적으로. 그래서 그냥 그 넣고 계산해 볼게, 일단. 요거를 그냥 여기 넣으면 되잖아요. k 플러스 여기다 넣고 k 넣은 거 뺀 다음에 이로 나눠. 걔를 해보면은 이렇게 돼. 해놨으니까 믿어. 얘가 삼 케이 제곱에 여기가 육 더하기 이에이의 k 더하기 어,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나와. 뭐 집어넣고 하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러니까 얘가 최고차항 계수가 삼인 이차 함수지. k에 대해서 최고차항 계수가 삼인 이차 함수고, 얘하고 얘를 모르는 거야. 얘하고 얘를 몰라. 이 k에 대한 식이 그렇다는 거지. 여기서 얘하고 얘를 결정할 수 있다면 그럼 a가 정해지고 b가 정해지잖아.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본 게 여기서 f prime 삼이니까 이게 a하고 b를 알면 답을 할 수 있겠지, 맞지? 그러니까 이 함수를 결정해서 a하고 b를 결정하면 답을 낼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는 여기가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이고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이고 그 다음 얘가 이렇게 들어와 있고, 여기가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십사 케이인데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얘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얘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잖아. 그러면은 얘하고 얘가 이런 부등식을 만족시키는지 요거부터 조사해 봐야겠지. 그러니까 얘보다 얘가 항상 크거나 같냐고. 걔를 조사해 보면 이 케이 마이너스 팔하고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십사 케이가 같은 지점을 찾는 거야.
얘를 찾아보면은 이게 넘기고 나누면 뭐 이렇게 되거든. k 플러스 일에 k 플러스 이는 영이 돼서 얘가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랑 마이너스 일일 때 얘랑 얘랑 똑같아. 이게 얼핏 보면은 얘가 훨씬 커 보이는데 이게 십사 케이에다 이게 사 케이 제곱이니까 여기 또 마이너스 붙어 있고, 이 k가 음수가 되면 얘가 작아지니까 이 만나는 지점이 딱 두 개 있더라고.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만나. 그러면은 이 식 이거 이거 그냥 뭐 피케이라고 할게. 이게 있을 때 지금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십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십이잖아. 그러면 피 마이너스 일이 얘가 지금 마이너스 십 이상 마이너스 십 미만 이하 이렇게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십인 거지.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이일 때 여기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십이 이상 얘가 마이너스 십이 이하가 돼서 얘가 마이너스 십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다 끝난 거지. 얘가 마이너스 십이다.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십이다를 풀어서 얘하고 얘를 구하고 그럼 얘를 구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좀 허무하지. 지금 뭐 부등식을 이렇게 줬는데 왼쪽 거랑 오른쪽 거랑 만나는 점이 두 개 있는 거야. 그래서 가운데 것도 그 두 점을 지나야 된다. 그러면 계산하면 끝. 이렇게 돼버린 건데, 근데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나는 이 문제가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그거를 전혀 못 봐도 답이 나와버리는 형태여가지고 그런 의미에서 좀 실패한 문제라고 나는 생각하는데, 요거를 처음에 풀었을 때 어, 학생들이 구 번 얘기를 많이 했어. 구 번이 또 공교롭게도 딱 십 년 전 문제야. 이천이십오 학년도에서 십 년 전, 이천이십, 이천십오 학년도, 게다가 또 구월에 범위 문제 번호도 같아. 예, 좀 신기하더라고. 요거를 한번 풀어봐봐. 요 문제를 풀어보면 여기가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에프엑스가 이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인데 요거 딱 봐도 일 넣으면 양쪽 똑같잖아. 여기 x값 일을 취하면 그러면은 영, 여기가 에프 일, 얘가 영 이렇게 돼서 여기서 에프 일은 영이지. 이거는 샌드위치 정리라고는 안 해. 샌드위치 정리는 극한 취할 때 하는 얘기고 교과서엔 그 이름도 없긴 하지만 이거는 그냥 영 이상에서 영 이하니까 그냥 이렇게 된 거지, 맞지? 에프 일은 영이야. 여기서 또 끌어내야 되는 게 이게 두 곡선을 생각을 하는데 이 직선과 곡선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것과 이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라는 걸 생각해 보면은 얘가 지금 일에서 이렇게 교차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일 콤마 영은 지나는데 얘하고 얘가 이렇게 교차해버리면 그럼 그 사이에 있는 게 갈 데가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한쪽은 얘가 크고 한쪽은 얘가 크고 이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 이제 기울기를 조사해 보면 그러니까 얘는 지금 기울기가 육이고 얘는 미분하면은 삼 엑스 제곱이니까 얘도 일에서 기울기가 육이거든. 그러니까 이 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얘가 지금 어떻게 생긴다는 거야, 얘가. 여기서 접하면서, 접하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고. 그럼 F는 요 사이에서 이렇게 가야 되니까 뭐 기하적으로 왠지 에프 프라임 일은 육이다 이런 식이 될 것 같지, 느낌상. 느낌상 그렇다고 하지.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알려면은 얘를 세 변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고 x를 일로 보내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우극한 좌극한을 나눠가지고 해야 돼. 부등호라서 뒤집힐 수도 있으니까. 근데 뭐 귀찮은 계산인데 하여간 똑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어. 뭐 그때 이제 샌드위치가 쓰이는 거지. 근데 보통 그렇게는 안 할 것 같고 딱 그냥 그림 보니까 여기서 뭐 두 개 사이로 이렇게 가려면은 기울기 똑같아야겠네. 뭐 이렇게 느끼는 거지. 그 다음에 이 문제는 마무리도 조금 신경 써줘야 되는데 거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다항함수야. 근데 얘가 지금 이게 삼 차니까 얘는 삼 차 이하지. 얘는 사 차, 오 차 이러면은 나중에 역전이 일어날 테니까. 그 다음에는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에프엑스가 일 차일 때, 그러니까 이 차일 때, 뭐 삼 차일 때 이러고 나눠서 풀어야 돼. 근데 거기 조건에 요거랑 요거랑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지. 거기 보면 에프 영이 마이너스 삼이다가 있잖아. 그 세 개를 얹어서 되는 게 얘밖에 없어. 그러니까 얘까지는 그 세 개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없어서 얘다. 나머지는 풀어주면 되지. 뭐 팔 번 문제를 풀고 나서 애들이 구 번 얘기를 되게 많이 했거든. 근데 그 이유는 알겠지. 모양이 좀 비슷하게 생겼어. 이게 뭐 양쪽에 갇혀 있고 뭐 그걸 통해서 가운데 걸 결정하고 이게 비슷한데, 근데 이 두 문제는 완전히 다른 문제거든. 완전히 다르고 그 다르다는 점이 난 팔 번의 핵심이라고 생각하거든. 그걸 조금 강조해서 만든 문제가 십 번이야. 십 번 한번 풀어봐봐. 풀어볼게. 일단 에프엑스는 이 차식이야. 에, 삼 차 이상이면은 오른쪽 부등식이 안 되고 일 차일 때는 왼쪽 부등식이 안 되지. 에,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 차식이다. 이걸 알 수 있고, 일단 이렇게 써볼게. 사 엑스 마이너스 팔, 여기는 x제곱 더하기 뭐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쓸게. 여기가 이 엑스제곱 빼기 삼. 이 문제는 그 구 번보다는 팔 번에 가까운 문제거든. 그 왠지 알겠지? 이게 정수 조건 때문에 그래. 정수라는 조건이 팔 번의 핵심이라고 나는 주장하는 건데, 구 번은 이제 실수잖아. 양의 실수. 그 주변의 모든 x에 대해서 그게 성립한다는 거고, 팔 번은 정수일 때만 성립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십 번도 팔 번처럼 읽어줘야 돼. 근데 거기 내가 정수 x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게 되게 어색하지. 이렇게 보통 잘 안 쓰니까. 근데 헷갈려 보라고 이악 물고 이렇게 쓴 거야. 근데 이, 이, 그 정수를 읽어줘야 되니까 맞지? 내가 정수 x 이렇게 썼으면 이건 내 맘이지. 그래서 이게 항상 성립하는 게 아니라 정수일 때만 성립한다는 건데, 얘랑 얘랑 만날 때를 보면은 일로 넘겨봐봐. 일로 넘겨서 이로 나누면 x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사는 영이어서 이게 x 빼기 이의 제곱은 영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지금 이에서 이렇게 접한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이면은 요거 요거 요거는 뭐 이에서 이렇게 접하는 모양이라는 거지. 이렇게 얘가 y는 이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라고.
그럼 요 사이에 있는 게 일단 요 점은 같이 지나야지. 얘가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영이잖아. 여기가 이 영이니까 어, 여기 이 넣으면 얘 영 되고 얘도 영 되니까 여기 이 넣으면 얘도 영 돼야 돼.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는 영이다. 이게 나오지 일단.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기울기를 얘로 가진다던가 이럴 필요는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는 구 번 문제의 특징인 거지. 구 번은 요 주변에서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요 기울기로 그대로 가져줘야지 뭐 여기를 지나갈 수 있다 이런 건데, 이제 십 번은 정수니까, 정수니까 요 기울기를 그대로 가질 필요가 없어. 그냥 정수점에서만 성립하면 된다는 거거든. 이게 이일 때, 일일 때, 영일 때, 뭐 삼일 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영, 영일 때 얘 이상이면서 얘 이하면 되고, 일일 때 얘 이하면서 얘 이상이면 되고, 이일 때는 근데 여기가 영 이상이면서 영 이하니까 영이고, 그 다음에 삼일 때는 얘 이하면서 얘 이상이면 되고, 그런 점들을 이렇게 통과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여기서 기울기를 딱 얘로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다 풀어야 되는데 좀 느낌은 오지. 이거 뭐냐면은 요 점하고 요 점만 조사하면 돼. 그러니까 일일 때랑 삼일 때. 그러니까 요때 두 군데만 조사하면은 나머지는 자동으로 돼. 요거는 좀 감각적으로 일단 그렇지. 뭔가 이렇게 들어가면 다른 데서는 안 될 것 같다는 거지. 근데 여기를 엄밀하게 하려면 이렇게 차함수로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걸 일로 넘겨가지고, 넘겨서 일일 때 부등식이 그거다, 삼일 때 부등식이 그거다, 이에서 만난다를 해주면 그러면 이제 항상 성립한다를 알 수 있을 거야. 반대쪽도 차함수로 보면 되는데 좀 그냥 감각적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여기다가 이제 일 넣었을 때, 일 넣으면은 얼마 이상 얼마 이하 거기서 뭐가 나오고, 삼일 때 얼마 이상 얼마 이하 해서 뭐가 나오니까 그걸 가지고 에프사의 최소 최대를 구해주면 되는 거지. 하나 더 풀어볼게. 십일 번도 풀어보자. 십일 번이 이제 원본 문제를 살짝 바꾼 거거든. 한번 다뤄봐봐. 풀어볼게. 어, 요쪽이 이 케이 제곱 더하기 오 케이 더하기 일이고 여기가 에프의 케이 플러스 일 빼기 에프케이야. 그 다음 여기가 어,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십 케이 더하기 사. 뭐 일단은 요거, 요거는 그 에프엑스 이렇게 설정해가지고 뭐 에프엑스를 엑스 삼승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 되겠지. 집어넣어 보면은 얘가 이게 삼 케이 제곱에다가 뭐 얼마의 k 더하기 얼마 이렇게 나와. 여기는 에이비에 관련된 식으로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c는 중요하지 않지. 이게 원본도 그런데 어, 어차피 뺀 거라서 c가 문제에서 역할을 전혀 하지 않아. 뭐 하여간 얘하고 얘가 에이비에 대한 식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얘랑 얘랑 만나는지 아닌지 이런 걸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넘겨볼게. 넘겨서 같다를 풀어보자. 이 케이 제곱 더하기 오 케이 더하기 삼은 영이지. 그래서 여기가 이 케이 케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더하기 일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니까 k 값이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이렇게 두 개가 나온 거거든. 된 거지.
근데 여기서 얘는 중요하고 얘는 중요하고 얘는 중요하지 않다고. 왜냐하면은 이게 정수에서만 얘가 성립하면 된다는 거지. 모든 실수가 아니라 정수에서만이니까 얘는 정수라 중요한데 얘는 정수가 아니니까 쟤는 덜 중요하다는 거지. 요거 그려보면은 뭐 사 케이 뭐 대충 이렇게 그릴게. 얘가 y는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더하기 사야. 이렇게 있고, 제가 뭐 두 점에서 만나면서인데 뭐 이 점하고 이 점에서 만난다고 칠게. 그냥 좀 대충 그리게 편의상. 얘는 그러면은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일이야. 여기는 왜 x로 쓴지 알겠지? 이게 이제 실수에서는 이렇게 그려지는데, 근데 나의 관심사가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이 정수일 때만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점은 생각할 필요가 없어. 이 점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마이너스 일일 때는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은 거랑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은 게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은 게 그 값이다. 뭐 이렇게 해서 식이 하나 나올 거고. 그리고 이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지금. 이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일 때 여기를 생각해야지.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 넣은 것보다 작거나 같고, 여기 마이너스 이 넣은 것보다 크거나 같고, 거기서 하나의 범위가 나올 거고. 뭔가 양옆점만 생각하면 될 것 같지. 영일 때, 영일 때 부등식. 근데 또 해보면 한쪽은 의미 없긴 한데 막 거기를 파고들려니까 너무 헷갈리더라고. 하여간 요 두 점만 조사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될 것 같아. 이 부분 의심되면은 이렇게 차함수로 이 차함수끼리 차함수는 이 차함수다. 요걸 갖고 직접 한번 해봐. 하여간 여기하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지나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한 점은 결정되고, 그러니까 변수 하나는 결정되고 나머지 하나는 범위로 나오니까 거기서 최대 최소 이런 문제가 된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를 보면 팔 번에서 팔 번에서 두 곡선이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데 얘가 이렇게 이웃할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정수 두 개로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이웃할 수밖에 없다고. 왜냐면 이 차식으로 했을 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이 만나는 두 점이 이 사이에 정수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모든 정수에 대해서 그 부등식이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이 안에 이렇게 정수가 있어버리면, 정수가 있으면 이 부등식에 대해서는 애초에 성립할 여지가 안 생기잖아. 이 왼쪽 게 더 크고 왼쪽 게 크고 오른쪽 게 작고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정수에서 두 점이 만난다 그러면 걔네들은 이웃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근데 그거를 이제 십일 번에서는 어떻게 낸 거야? 하나를 정수로 주고 마이너스 일을 주고 다른 하나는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야. 요 사이에. 요 사이에. 그러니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지. 요 사이에 근이 있어야, 근이 있다면 요 사이에 있어야 거기서 이제 정수점에서는 그 부등식이 성립한다. 뭐 이런 문제를 낼 수 있었다는 거지. 이렇게 요거랑 되게 비슷한 문제가 십이 번이거든. 근데 십이 번은 그냥 내가 설명해 줄게. 읽어만 봐봐. 요거는 되게 어려운 문제라서 그러니까 이 문제를 위한 설명을 따로 들어야 되는데 어, 지금은 그냥 이런 식의 풀이가 있다만 설명할게. 그냥 나중에 푼다고 생각하고 대충 들어.
얘가 정수 k에 대해서 f의 k 마이너스 일하고 f의 k 플러스 일의 곱이 음수가 되는 정수 k가 없다는 거지. 정수 k가 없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k에서 일 뺀 거 k에서 일 더한 거니까 얘가 이 차이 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차이 날 때 함수값의 곱이 음수가 될 수 없다고. 그러니까 얘가 차이가 이가 날 때는 하나는 음수, 하나는 양수 이렇게 될 수가 없다는 거지. 아니면 얘가 양수, 얘가 양수 이럴 수가 없다는 거야. 이게 삼 차 함수니까 이게 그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그 다음에 어 플러스 무한대로 가면 플러스 무한대로 가니까 부호를 바꾸긴 바꿔야 되잖아. 근데 이게 그 이 차이 날 때는 부호가 이렇게 반대일 수 없다는 거거든. 뭐 그래서 얘가 이제 영이 되는 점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풀이가 있어. 뭐 나중에 자세하게. 그럼 이렇게 짝수들을 쭉 찍었을 때, 짝수들을 쭉 찍었을 때 거기서 부호가 한 번에 한 번도 바뀌면 안 되니까 영이 되는 게 있어야 되고, 홀수들을 쭉 찍었을 때도 그래야 되는데 뭐 걔네들이 또 이웃해야 된다. 뭐 이런 게 있어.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근이 여기서 일 뺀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일 더한 거, 요 사이에 존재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푸는 풀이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 문제는 풀이법이 여러 가지인데 뭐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어. 근데 요거 보면은 이 쓰인 그 감성이 똑같다는 거지. 아까 팔 번하고. 여기 정수가 이렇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근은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식인데, 다른 데 있으면은 이런 정수에서는 성립하지 않으니까 뭐 이런 식이 돼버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팔 번이 이 문제를 모티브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거든. 뭔가 정수점을 이렇게 옮기면서 성립하냐 안 하냐 뭐 이런 걸 따지는 건데, 근데 팔 번은 이제 허무하게 막혀버린 거지, 문제가. 거기서 좀 베리에이션을 못 주고 그냥 이렇게 하면 풀리는데 이렇게 끝나버린 거지. 그거를 강조한 게 십삼 번이야. 십삼 번 한번 풀어봐봐. 지금 시점에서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요 왼쪽에 있는 얘, 얘하고 오른쪽에 있는 얘랑 같을 때를 찾아볼게. 케이 마이너스 A, 케이 마이너스. 일단 이에서 만나니까 이일 때 똑같으니까 날려주고, 나머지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K가 얘가 이 케이 빼기 이 에이니까 K가 이 에이가 되고, 그러니까 이 식을 풀었을 때 K 값은 뭐하고 뭐가 이하고 이 에이가 나오는 건데, 이 두 개에서 만나는 이차 함수 두 개야, 맞지? 이차 함수 두 개고 그 사이에 뭐가 있으려면은 모든 정수에서니까, 정수에서니까 얘가 이일 때 만나고 이 이 에이가 어디 있어야 되는 거야? 일에서 삼 사이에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일에서 삼을 벗어나면은 그러니까 이런 데나 이런 데서 역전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에프엑스를 잡을 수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이 에이가 일에서 삼 사이가 되고, 그러면은 뭐요? A가 최대일 때 이분의 삼일 때가 되고, 그리고 여기를 이제 정수점, 정수점으로 이렇게 주면 그러면 그 두 점을 지나는 게 사이께 하나로 이렇게 결정돼. 그러니까 이렇게 결정된 문제가 팔 번 문제고, 근데 여기가 이제 이렇게 최대나 최소가 아니라서 이 사이에 이렇게 되면은 그런 부등식이 뜨는 문제가 되고, 그럼 이제 십 번이나 십일 번 같은 문제가 되는 거지.